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윤채원입니다. 오늘은 누구를 맞춰보면 좋을까요? 아까 전에는 아이마밍에서 소미랑 같이 했는데 지금 소미가 공부하고 있어갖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허팝을 맞춰볼까요? 한번 가보죠. 시작. 잠시만요. 어? 이게 왜 되고 있지? 뭐야? 됐다. 우와. 우와, 좋은걸요, 이거? 됐습니다. 여기서 나가도록 하죠. 시작. No thank you. 진짜. 남자입니까? 허팝님이 남자죠. 유튜브 합니까? 예. 마인크래프트 많이 하나요? 아니요. 그러니까 두 글자죠. 허팝이니까 두 글자죠. 예. 허팝 연구는 속해 있습니까? 예. 먹을 수 있습니까? 아니요. 실험합니까? 예. 과연? 허팝님 맞췄습니다. 허팝님이라고 맞췄습니다. 와! 축하 축하. 와! 맞췄으니까 이번엔 누구 맞춰볼까요? 누구 맞춰주면 좋을까요? 아! 어때요? 여기에서 하는데 뭐가 나온지 한번 보는 거 어때요? 한번 뭐가 나온지 한번 보러 가시죠. 왜 갑자기 광고가 나오는 걸까요? 제 시작 하고 있습니다. 남자입니까? 그냥 막 눌러볼 거니까 어차피 얘라고 해봅시다. 게임하는 유튜버입니까? 아, 갬블링 해볼게요. 예. 아니요.
아니요. 게임과 관련 있습니까? 아니요. 게임을 하는데 유튜브 합니까? 예. 안경을 쓰고 있나요? 아니요. 예. 성인입니까? 예. 아들을 갖고 있습니까? 아니요. 욕을 많이 합니까? 겜블링 욕을 하나? 아니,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습니다. 공포 게임을 잘합니까? 그럴 겁니다. 게임 방송합니까? 예. 모르겠습니다. 친구입니까? 아니요. No thank you. 친구입니까? 아니요. 텔레비전에서 본 적 있습니까? 예. 게임이랑 관련 있습니까? 예 라고 한번 해보죠. 만화 캐릭터입니까? 아니요. 결혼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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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틀그라운드랑 아니요. 아프리카 아니요. 그럴 겁니다. 그럴 겁니다. 과연? 겜블링! 겜블링을 맞췄습니다! 겜블링을 맞췄습니다. 우와! 이 게임 코너 이 폴리시. 이 게임을 하니까 재밌고, 맞추는 재미도 있고, 그러니까 좋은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이런 게임을 많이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게임에서, 아니고, 그냥, 그렇죠, 뭐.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저한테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여러분한테는 보일 거거든요. 그리고, 그럼, 안녕! 채리찰리 구독 많이 해주시고, 소미도 구독 많이 해주세요. 뻥뻥, 하트 뿅뿅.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